헬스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빰빠라밤! 제가 유튜브 첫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한 얘기인데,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자세가 제대로 됐을 때만 운동이 됩니다. 자세를 제대로 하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노가다 하는 겁니다. 노가다. 노가다는 돈을 받고 노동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체육관에서 비싼 돈을 내고 노가다를 합니다. 사람들 인식이 조금 잘못된 게, 골프 같은 경우에는 다 레슨을 받잖아요. 처음부터 골프채 들고 혼자서 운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경우엔 레슨을 안 받고, 그러니까 PT를 안 받고 운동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요즘 대부분의 헬스장이 뭐 아시다시피 PT로 매출을 올립니다. PT로. 그래서 일반 회원분들한테는 운동을 거의 안 가르쳐 줍니다. 뭐 운동을 안 가르쳐 주는 거는 고사하고, 회원분들이 오시면 인사를 안 하는 트레이너들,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 운동하시는 회원분들이 대부분 체육관 와서 뭐 걷거나 자전거 이런 것만 하고 집으로 되돌아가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구 운동을 하시더라도 대부분 틀린 자세로 운동을 하고, 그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PT를 받으려고 해도 PT 비용이 좀 부담스럽기는 하죠. 아무리 뭐 적게 받아도 한 달에 한 30 정도는 줘야 되니까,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PT 받는 형편이 안 되는 경우엔 유튜브 보고 운동을 배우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즘 운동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저같이 웨이트 알려주는 분들도 계시고, 뭐 홈 트레이닝 알려주는 분들도 있고, 뭐 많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보고 운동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시합을 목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웨이트를 제대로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로는 한계가 있겠죠. 하지만 그런 분들 아니면은 뭐 유튜브로도 충분히 운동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빰빠라밤!